햇살 좋은 어느 날, 아픈 몸을 이끌고 파출소에 사백만 원을 기부한 이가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저희는 영상 제작단 터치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는 공명정대 팀입니다. 저는 허정민입니다.
이현정입니다.
최지연입니다.
박정현입니다.
저희의 가장 큰 목적은 위인이 아니라 의인을 찾는다에 있습니다. 우리가 위인분들은 잘 알고 있더라도 주변에서 좋은 일 많이 하시는 의인분들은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가 좀 더 밝고 좋아지는 거고, 이런 분들의 좋은 뜻과 의미를 기리기 위해서 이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명정대라는 뜻이 원래 어, 하는 일이 사사롭거나 그릇된 게 아니라 조금 더 공공의 이익을 위한 정당하고 떳떳한 행동이나 자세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의미에 착안을 해서 공명정대한 일을 하셨던 혹은 하고 계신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이번 편을 시작으로 총 세 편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세 편 이후에도 계속 프로그램이 제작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세상에는 정말 많은 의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알리고 싶습니다.
일 편의 제목은 마음부자 주덕이 할머님입니다. 몸도 되게 불편하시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더 아픈 아이들을 위해서 사백만 원을 기부하신 아주 대단하신 분에 대한 이야기예요. 더 이상의 스포는 할 수 없으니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계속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주덕이 할머니를 찾아갔을 때는 사실 많이 충격적이었어요. 몸도 불편하신 할머니께서 혼자 사시기에는 열악한 환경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이제 저희가 촬영을 갈 때마다 할머니께서는 고작 사백만 원을 기부한 거 가지고 왜 계속 촬영을 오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모두가 알다시피 기초생활수급 대상자인 할머니가 사백만 원을 기부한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저희는 이제 이러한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정말 살기 힘들고 냉정한 세상이지만 한 곳에는 이렇게 마음씨가 따뜻하신 가슴 따뜻한 의인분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사백만 원 기부.
의인을 찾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자료조사를 시작한 공명정대. 가장 먼저 만나게 될 의인은 누구일까요?
그럼 여기로 언니 한번 전화해볼래?
응, 알겠어. 장호영 경위님 맞으신가요? 아, 네, 저희는 영상 제작단체 터치라고 합니다.
그렇게 찾게 된 첫 번째 의인, 바로 주덕이 할머니입니다. 직접 뵙고 많은 이야기를 해보았지만 할머니께서는 촬영을 거부하셨습니다. 결국 저희는 촬영을 뒤로하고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리하여 다시 찾게 된 주덕이 할머니 집. 혼자 사시는 주덕이 할머니에게 친구 같은 고양이들도 눈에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경민이 왔어요. 할머니 선물.
할머니와의 반가운 인사를 뒤로하고 생활하시는 공간들을 둘러보았습니다. 할머니가 오르기엔 너무 가파른 계단. 추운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부서질 듯한 문. 이 외에도 주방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만큼 온통 녹투성이었습니다. 온기라고는 느낄 수 없는 작고 작은 단칸방에서 홀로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공명정대는 할머니께 설명을 드린 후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아, 그거는 내가 텔레비 볼 때마다 참 안 되는 애기들이 많이 나오고 젊은 엄마들이 힘들어서 울어서 했잖아. 보니 내가 눈물 나더라고. 그래서 돈 있으면 좀 얼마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나 싶고, 내가 가슴이 엉클 참 마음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 돈을 갖다 영무가 되겠나, 내가 혼자서 있으면서 이런 것도 내가 이걸 못한다 하면 인간도 아니다 싶어갖고 내가 막 눈물을 내 혼자서 울고 텔레비 보면서, 나라가 건강이 잘 들어가면 애기들이 참 힘차게 잘 커야 무럭무럭 잘 젊은 애들이 건강해야 될 거 아이가.
네.
이 적은 돈이지만은 이 보태서 수술도 하고 보태면 얼마나 좋겠나 싶어서 파출소에 있는데 저 울로 저 걸어갔대.
네.
그거 기다렸다 승용 아저씨 오더라고. 아저씨 이걸 좀 벌써 내가 텔레비 보고 내가 나왔는데 이걸 좀 해주이소. 그러니까 뭐 없냐 그래갖고 적지만은 어쩝니까 이랬잖아.
네.
보태서 애기 수술 한 좀 보태서 좋겠다 이렇게 하니까 내가 줬어.
음. 네.
그날 저녁에.
네.
그런 거야. 딴 거 없어.
음. 음.
내가 이래도 가만 대란지가 밖에 안 나가고 옷도 안 사입고 뭐 가면 내가 나가지도 않아. 내 손을 씻고 오고. 그거는 뭐 짬도 없다. 나도 모르게 막 이제 이래 조금씩 조금씩 행기만 뒤다보다 나고 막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정도 되더라고.
아, 저, 저 계속.
그래서 한 오백만 원 해갖고 내 내야 안 되겠네 했는데 그 참은 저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대.
음.
오백도 안 되는 이 돈 갖고 어디 내가 너 싶어서 내가 이따가 하나하나만 쓰겠나 싶어서 그렇게 갖다 준 거야.
아, 그렇구나.
고맙기는. <laughs> 아, 이거는 내가 한번 되게 아팠어.
네.
되게 아파갖고 내가 나오는 소리가 이거 하나님 내 아파 죽겠다 살려주이소 하면서 내가 하나님한테 빌었어.
음.
아, 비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건 진짜 참말로 내 마음대로 일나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일난 거야.
음.
그래가지고 내가 막 그냥 연필 가지고 빨간 연필 그는 거 갖고는 막 십자리 그려갖고 정신을 붙여놓고 <laughs> 내 마음 가는 데까지도 아무데나 막 붙여놓고 이랬어. 일주일 다섯 번.
다섯 번. 언, 언제?
토요일, 일요일 지나고 나면 오고.
네.
안 오신 날은 이틀로 놀니까 오다가 안 오는 게 좀 불편하긴 하지.
네.
그래도 뭐 감사하고 고맙고 내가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그래 보내주니 고맙지.
음.
얼마나 고맙나. 그래도 좋은 사람 보내, 젊은 사람 보내줬으니까.
어,
만날 이게 뭐 쳐다보고 아니는 텔레비.
매일 계속.
낙이 뭐 있나. 걸음을 못 걷고 하니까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뭐 저 가다가 화장실에 저, 저거 짚고 댕기고 지팽이 저기 짚고.
음. 네.
아휴, 내가 이거 돈 말라는 게 내가 고맙 기분이 안 나. 적은 돈을 갖고 자꾸 들면서 사니까 내가 미안해갖고만.
<laughs> 아니, 할머니.
내가 지금에도 돈 많이 모아갖고 내가 또 죽을 때까지 모아갖고만 있으면 팍 나눠 갈 거잖아.
음.
혹시 할머니 기부하신 돈 있잖아요. 그거 어디에 쓰였는지 어떻게 쓰였는지 혹시 아세요?
저는 지금 부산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그 긴급지원 사업과 난치병 의료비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배분사업팀 강정남입니다. 주덕이 할머님이 지금 주신 성금은 백혈병, 소아암 등 그 희귀 난치병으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의 치료비로 사용되었고요. 그 할머니 고마운 뜻이 아픈 아이들에게 잘 전달돼서 어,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할머니께서 지금 기초생활 수급비를 어렵게 모아서 저희한테 기부한 만큼 그 뜻을 잘 전달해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어깨가 지금 더욱더 무거웠지만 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지금 소외된 이웃을 배려하는 할머니 따뜻한 마음을 가까이서 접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스러웠습니다.
어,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바쁜데 말아오나.
아이고, 아이고.
오늘 기분이 좀 좋으세요?
아, 날 풀리셔서 좋으시당.
마늘 줬다.
만나 좋으시대.
맨날 좋아요?
음, 저 안에 들어. 김밥 세주라고.
몸이 불편하신 할머니를 대신해 공명정대가 심부름을 하게 되었는데요.
내가 이렇게 보태가
한동안 집을 나가지 못해서 그런지 살 것이 정말 많네요.
김밥하고
네. 두통. 이건 무슨 약이에요?
콧물 날 때는, 어, 그 그러면 사고,
콧물 나는 거. 콧물 날 때. 네, 그럼 이렇게 약, 약도 이거면 돼요?
어, 약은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렇게 양손 한가득 짐을 들고 할머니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오렌지 여기 오천 원치 있고, 오렌지 주스랑 우유는 여기 있어요.
아이고, 봤어.
아니에요.
아이고, 수고했다. 자, 오늘 안 했어.
<laughs> 아응.
어.
<laughs> 어, 크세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나요?
음.
왜 단무지 빼드릴까요?
돈가스는 안 좋아하나?
돈가스요?
돈가스요?
응.
네, 좋아요.
좋아해요. 돈가스 먹으러 갈까요, 그러면은?
아니,
다음에?
낙지도 먹고 돈가스도 먹고.
아니, 다음에는 돈가스 먹자.
네.
네, <laughs> 좋아요.
야, 내가 피자 같은 거 끄는 거나.
저 완전 좋아하죠.
할머니 피자 좋아하세요?
할머니는?
그래, 뭐 몰랐고.
아, 할머니 아직 피자 안 드셔?
아, 진짜요?
피자는 아직이에요?
얘, 얘는 피자 하는 데 있다, 있거든.
있어요?
있어도.
평소 드시고 싶은 게 많다던 주덕이 할머니. 공명정대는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김밥을 같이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텔레 보고 있으면 저리 봐. 음식 맛있는 거 저리 내산나, 이러나.
음,
저 먹어보고 싶어요?
응.
음.
오늘은 할머니와 사진을 찍기 위해 스카프를 선물해 드렸는데요.
나한테도 있어. 둘 다 위험해요.
너무 꽉 하면 할머니가 괜찮으시겠어요?
어떤 게 최선인지 다시 한번.
오늘 좀 이쁘신데요?
요거 해놓은
이거 해서 그런 거예요? 와, 이 스카프 하나로.
그럼.
<laughs> 스카프, 맞아요.
예쁘세요, 할머니.
오늘 완전 예쁜데?
진짜.
아, 저 오늘 사진 들고 왔어요.
아, 놓을까?
붙여드릴까요?
적당히 거리를 둬라, 정이야.
맞죠?
예쁘네, 그래. 어, 통통하게.
<laughs>
걱정하시지 않게 제가 잘할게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래.
<laughs> 자주 오시지.
말도 힘든데 악착같이 독학서.
이거, 이거 붙일라.
여기, 여기 붙일까요?
우와.
미국 시작은.
어, 요, 야, 이건 어때요, 할머니? 소감이 어떠십니까, 할머니?
예쁘네.
예뻐요?
응.
그죠, 할머니?
그럼, 예쁘네.
<laughs> 맨날 놀러 올게요.
응.
<laughs> 안녕.
<laughs> 쳐다보게 생각
쳐다보고 있어요. 이 찍히는 거예요.
할머니가 안 하는 것보다 향이 낫네.
훨씬 낫. 할머니 완전 예뻐요. <laughs> 빠이빠이.
의인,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무관심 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주덕이 할머니는 외로이 혼자 방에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지냄에도 불구하고 늘 웃음을 잃지 않는 할머니. 자신보다 더 힘든 아이들에게 보탬이 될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다던 주덕이 할머니. 그녀가 선물한 것은 돈이 아닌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부자 주덕이 할머니. 그녀는 우리의 첫 번째 애인입니다.
자주 놀러 오겠게요.
자주 놀러 올게요.
음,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다려 주세요. 할머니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이거 붙이면 되겠다.
붙일까요, 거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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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붙이면 안 되겠나?
아, 그 벽에 붙일까요?